오늘도 시작이구만.
얼마 전 언니네 산지직송에서 꽃게 잡는 장면이 나와서 재밌게 봤다. 그 여파로 꽃게를 사해 내내 먹었고 꽃게를 많이 팔기도 했다. 나는 삼시세끼 어촌편을 주기적으로 찾아볼 정도로 좋아한다. 방송을 보면서 나도 모르게 어촌에서의 삶이 꿈이 되었을지도 모르겠다.
아이스박스?
몇 년 전만 해도 상상도 못했던 삶을 현재 살고 있다. 전문직 십이 년 언어치료사를 그만두고 깡촌으로 와서 어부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치료사 선생님 소리를 듣던 때보다 훨씬 진취적이고 만족도 높은 행복한 생활을 하고 있다. 처음 꽃게잡이를 시작할 땐 살아있는 꽃게를 잡아야 한다는 게 어찌나 무섭던지 잡는 족족 소름이 돋을 정도였다. 어느 날이었다. 선창에 배를 대고 나서 화장실이 너무 급한 거다. 살아있는 꽃게는 무서운데 가져가야 할 꽃게 손질은 해야겠고 화장실은 급한데 멀고 그날부터 꽃게는 눈을 감고도 손질할 수 있을 정도가 되었다. 결혼 후 생활은 안정적이고 좋았다. 걱정이 전혀 없는 삶이었다. 그러다 불현듯이 나에게 찾아온 불행은 더 큰 불안을 남기고 사라졌다. 그 불안은 꽤나 끈질기게 날 괴롭혔고 그 불안을 없애기 위해 일 년이 넘는 시간을 눈에 보이지 않는 무언가와 싸워야 했다. 그 불안이 사라질 때쯤이었던 것 같다. 더 이상 내 일이 즐겁지가 않았다. 퇴사하기 직전까지 더 나은 치료사가 되기 위해 부족한 공부도 계속하고 있었다. 하지만 그건 불안을 없애기 위해 시작한 발버둥 중 하나였다는 것도 깨달았다.
다시 행복한 무언가를 찾기로 했다.
많이 빠졌나 봐.
극단적일 수 있지만 직업을 바꿔보기로 했다.
줄었을까? 아.
삶이 변화하되 꼭 지켰으면 하는 두 가지가 있었다.
아.
하나, 어디서 무얼 하더라도 행복할 것. 둘, 정년이 없어야 할 것. 변화에 두려움이 없는 나지만 남편까지 회사를 그만두게 하고 다른 일을 시작하게 한다는 것은 중년을 앞둔 지금 나이에 간단히 결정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선택에 신중해야 했다. 고맙게도 남편은 내 의견에 지지해 주었고 많은 시작을 나보다 먼저 시도해 주었다. 그러던 어느 날 낚시로 시작한 대화는 어부가 되는 길로 향하고 있었다. 우리는 많은 시도 끝에 결국 자발적으로 어부가 되기로 한 것이다. 첫 해에 겪은 바다는 정말 어려웠다. 아무리 기어 학교에서 배우고 왔다지만 실속이 크게 있는 건 아니었다. 그렇다고 타지에서 온 우리에게 기꺼이 조업 방법을 알려줄 현지인도 없었다. 낯을 엄청 가리던 오빠는 기어 이 년 만에 능구렁이가 다 되었다. 어디서 싫은 소리 못하던 사람이었는데 요즘엔 강강약약으로 못 보던 모습을 많이 본다. 어촌생활 삼 년차, 어부 이 년차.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적응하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응원하고 싶다. 춤이 잘 기억나지 않지만 꽃게가 안 나오는 틈틈이 목을 움직인다. 팔월 이십일일 꽃게 금어기가 해제된 날부터 부지런히 꽃게 조업을 했다. 그래도 꽃게잡이 이 년차라고 작년보다는 수입이 더 나아졌다.
도착.
수랑은 세 마리.
어장사고도 줄었고 조업시간도 줄었다. 꽃게 첫 해 때 장선장은 별명이 좀비일 정도로 잠도 못 자고 일했다.
와, 크다 걔도. 사이즈가 다 좋다 이거는.
한번 해봤다고 부쩍 올해는 어부티가 난다고들 많이 얘기해 주신다.
우와우. <laughs>
내가 참게다.
많이 잡는 날은 마을 할머니들께 꽃게를 나눠드리는데 꼭 골든벨 울리는 기분이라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 없다.
우와우. 아 추워. 콧물이가 찔찔찔 나오네.
요번 조업을 끝으로
노래가 어디?
자기야, 손가락질은 못하고 <laughs> 혼자 흥청 캐고 있으면 뛰어들고.
꽃게 조업은 끝이 났다.
<laughs>
노래가 어디?
노래가 어딨니? 방금 신나갖고 랩하더만.
마침 아랫집 할머니 댁 가족들이 놀러왔다.
<laughs> 웃긴 오빠야네 저거.
우리도 유명하다는 마요네즈 꽃게를 먹어보자는 이야기가 나왔다.
어, 한 곡 때려봐라.
<laughs> 뭔 노래?
<laughs> 방금 그 노래는 뭔 노랜데?
모르는 게 없나? 아, 걔는 가사 모르는가?
<laughs> 아 진짜 웃긴 오빠야네.
자,
응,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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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주라고.
어? 요렇게요?
응.
아, 덮는 게 아니고요?
아, 덮을 거야.
아, 찐다고?
응.
아, 나 이렇게 통째로 덮으면 되잖아요, 뭐.
그래서 그냥 덮어요.
덮는 게 더 맛있을걸요?
요거 하나만, 그러면 요거 하나만 하고, 그러면 요 하나만 하고.
아, 그래요, 그럼, 그럼. 아, 그것도 괜찮은 방법.
인스타그램 따라 마요네즈 꽃게를 먹어보려는데 사공이 많다.
오케이, 오케이.
그리고,
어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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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메.
손 많이 가나, 아가씨.
아, 쏘리.
네가 더 많이 간다. 네가 더 많이 간다.
<laughs> 아빠랑 딸내미랑.
뭔가들이 좀
아, 다음에 올 때 한통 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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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리고 가야겠네.
이거 안에 넣는다고, 저거.
예, 예.
응, 마요네즈가 타, 안 타나?
응? 아니야.
저렇게 날라갈 것 같은데?
진짜 맛있게 먹긴 했는데
아니, 제일 가로 이쪽으로, 제일 가로.
떠지, 떠지는 느낌으로 하고 싶다, 이거 나는 형부.
암만 생각해도 꽃게를 잡으니 이렇게 먹지 비싼 꽃게를 사서 해먹기에는 아까운 것 같다.
아, 근데 요것도,
부족해.
응?
극히 개인적인 의견이지만
아, 전체를,
이게 그 은박지가 막아버려.
한 번쯤 해먹을 맛이긴 하다.
이게 아니거.
와, 내일 최고 기온이 십팔 도래.
십팔 도?
내일 춥네? 왜요? 어떻게 됐어요?
요, 요거, 익었어, 안 익었어?
어, 덜 익은 거 아니? 어, 익었는데?
미쳤지?
아니, 이쪽에 살 봐라, 살.
아니, 아까, 아니야, 근데 이거 가위 자르면 나을 것
아,
이것도,
같은데, 이거?
음,
네. 어,
이것도
덜
왜 잠깐만 내
완전,
익은 거, 어, 덜
처음 해먹는
완전 덜 익었다.
익었지?
꽃게구이에 활기찬 토론도 함께했다.
요거, 요거는 아닌데, 요거는, 요거는.
잠깐만.
그건, 이거는 먹어도 될 정도인 것 같아요.
잠깐만.
난 내가 봤을 때.
그래, 나 그래서 하는 이야기야.
내가 봤을 땐 아닌데.
나 이번에 이거 보고 그때 그거잖아.
아니, 한번 다
그
한번 먹어봐.
잘라봐.
가, 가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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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.
마요네즈 인, 그 인스타에 마요네즈 꽃게
저 정도는.
나와.
딱 커트, 딱 커트.
개 맛있어.
응.
안 느끼하고 안 비리고.
어, 익었잖아.
이거 봐. 아니, 여기 찍어, 찍어, 잘라봐, 여기 위에.
아, 여러 개, 여러 개, 여러 개, 여러 개.
아니, 어.
아니, 아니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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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.
익었잖아.
익었잖아.
어, 그래?
그래, 아, 익었구만. 진짜. 어, 잠깐만.
그럼 뺀다?
응.
아니, 여러 개, 여러 개, 여러 개 자르고.
예.
어, 잠깐만. 아, 야, 야.
삼촌 왜 이렇게 혼나고 있어요?
그러면 육지 바꾸니까 여기서 자르든지.
응. 응.
아, 그럴까?
응.
어.
이거 기본이고요.
어, 익었잖아. 아, 진짜.
아, 있네.
더 깔려 있고요. 어, 자기야, 뭐 모르면서 그러냐.
그래, 그런 식으로, 응, 그래.
어, 이, 너무, 아, 이 너무 작은데.
아, 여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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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하나씩, 하나씩. 아니, 그래도.
이래, 몽골에 잡히는데?
그리고, 아, 요거는 두, 두 개, 두 개.
오빠, 우리 잡는 사람이나 마구잡이로 그래 먹지. <laughs>
됐어, 됐어.
오케이, 오케이. 어, 좋아, 좋아.
음.
이거 들어. 아, 이거.
네.
음.
그치? 여기 콘치즈도 있어.
뚜루뚜 뚜루뚜.
빠바바바바.
와, 고소하다.
맛있지?
응.
행복해.
그 짭, 짭조름, 짭조름하면서 고소하고.
잘 닦고 왔죠? 잘 구웠죠?
고마워.
아니, 이게 마요네즈가 짭조름하면서 내장이 고소하니까 진짜
짜, 고마워.
잘 어울려.
맛있다.